Hi.
Hi.
아, hi, hi, 어,
니마 지금 가을 아님? 네? 가을 아님?
어. 어, 아니야. 이 정도면은,
Hi.
양반이야.
집에 hi. 안녕하세요. 집에 hi. 안녕하세요. 오. 누구임? 누구야? 언니 누구야?
어?
누구야, 누구? 이거 누구였지? 이거? 이거?
뭘로?
하얀 건 뭐야?
왕따 시켜. 응.
네, 다름 아닌 저희 서버 열어주시는 서버장님이십니다. Hi. 더빙해주셔야죠.
안녕하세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완벽했다. 음, 음, 됐다.
완벽했다. 좋았다. 그러면 오늘 탈출맵 나미아 기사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걸 줄이고 여기서부터가 시작인가요?
넹. 네.
잠시만요. 좀 끄고. 됐다. 환영합니다. 현재 당신의 마인크래프트 버전은 몇입니까? 1.6, 1.7, 1.8, 1.9, 1.9, 1.8. 제대로 설정하셨군요. 다음 방으로 이동해주세요. 오, 이거 쩐다. 방 가운데 놓인 블럭의 색깔은 당신에게 어떤 색입니까? 뭔 색임?
검은색. 아니야?
검은색. 뭐야 이거? 일곱 빛깔 레인보우 알다모를 알리소송 우끼끼끼 호롤롤로.
야, 니 이거 내 잘 읽을 자신 있다.
한번 해도.
일곱 빛깔 레인보우 알다모르 아리송송 웃기끼끼 호롤 호롤롤롤 아이씨 가자.
네, 여기 있네요. Resource pack을 잘 설치하셨군요. 압축 파일 안에 포함되어 있는 custom music pack을 꼭 적용시켜주세요. 버튼을 눌렀을 때 브금이 나오는지 확인해주세요. 이거 한 번만 누르십시오.
야,
나옵니까?
님 나오셈?
안 나오셈? 너 나오셈? 나 왜 안 나오셈?
나 안 나오셈.
안 나오셈? 너 왜 나오셈? 한 번 더.
나는 음악을 껐어.
뭐야? 안 나오셈? 왜 내가 브금 꺼놨어, 쌤.
응? 아, 목미?
<laughs>
아, 목미.
아, 너무 정신없어, 쌤. 이거 잠깐 나갔다 오겠어, 쌤. 잠깐만요.
뭘요? 저 뭔데?
팬가입 고맙습니다. 환영해요. 감사합니다. 네. 전 노래 잘 나옵니다. 뭐야? 음악이 정상적으로 나올 경우 오른쪽 레버를. 아, good. 비디오 설정에서 구름 옵션은 반드시 꺼짐으로 설정해주세요. 그 다음에 비디오 설정에서 시야 옵션은 반드시 12 이상으로 설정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필수 정보, 배경 스토리, 게임 도움말. 유튜브에서 예고편을 보신 분들은 읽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전 안 봤으니까 읽을게요. 아주 먼 옛날, 이 세상은 생명의 신 나미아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인간들은 나미아에게 감사하고 행복한 번영을 누리며 평화롭게 살아갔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계의 악마들이 인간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 침략해왔어요. 강력하고 사악한 악마들을 상대로 인간들은 나미아의 기사단을 창단했고 나미아께 기도하며 용감히 맞서 싸웠습니다. 나미아의 가호를 받은 인간들은 도저히 이길 수 없었던 악마들은 패배를 인정하고 후퇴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른 꾀를 내었어요. 악마들은 강력한 8가지 유물을 인간 세상에 떨어뜨려 인간들의 욕망을 자극하고 그들을 유혹했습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인간들은 나미아를 점점 잊어갔고 악마의 추종자들에게 성소마저 잃은 나미아는 더 이상 인간들을 돌볼 수 없게 되었어요. 하지만 아직 나미아의 기사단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으며 몇 남지 않은 신부와 기사들은 나미아와 다시 소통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당신의 기사단원의 한 사람으로서 악마의 유물들을 회수하기 위해 오늘도 모험을 떠납니다.
유후!
어디 갔냐? 아, 이게 기사단이라고?
Yes, yes. 어쨌든 모험을
하나도, 네.
시작한 거지요.
게임 진행하면서 특정 아이템을 인식시켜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반드시 해당 아이템을 손에 든 채로 발판을 작동시켜주시고, 장비 꽂을 때는 우클릭 빈손으로 해주시고요. 열쇠는 그냥 손에 들고 상자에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닝.
침대를 사용하지 마세요. 어허.
아, 왜? 침대 왜?
내가 이거 소리 좀 작게 해놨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도록 걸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게임 스타트!
내가 하나?
그래.
내가 대빵이니까 내가 할게.
그래.
하나, 둘, 셋, 뿅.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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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규칙을 변경하고 있습니다. 규칙을 임의로 변경하지 말아주세요.
오, 오, 오.
어이, 뭐야.
이거 뭐야?
견자희 어디 갔어?
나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언니 안 보인다.
어디? 응?
나 여기.
어디?
나 여기.
어디? 제 변이 보이나?
방송 봐라. 멀티플레이 전용.
뭐야?
오, 대박.
<laughs> 야, 얘 안 보여.
촌스러운 옷. 여분의 옷. 대령곰. 아, 뭔데 다 챙겨갔네.
아,
얍삽빠르으로. 언니 안 보여.
난 니가 안 보여.
아, 언니가 더 갔다 와야 된다, 이가.
아, 진짜 번거롭게 하네, 진짜.
<laughs> 여기서 자야 됩니까?
침대 이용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Yes, yes.
아니, 뭔데 제비도 좀 줘. 제비야, 너.
얘 입었잖아. 추인 입었잖아.
아니.
입은 거지, 저게.
아, 왜? 어.
야, 여기 임무서가 있습니다.
와! 와! 야, 이거!
여기 지도도 있고요. 어?
닌자히다. 어?
니마, 눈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laughs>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야 하오?
이거 빼자. 오, 대령검.
여기 지도 하나씩 챙기시고요.
귀환의 마법서를 반드시 챙기세요.
임무서.
귀환의 마법서. 그다음에 임무서.
님이 마법서 챙기시고요.
하이루 지역 주변 지도. 그 나머지 하나 뭐였습니까? 못 봤는데?
네? 뭐요?
나머지 하나 있었던 거,
가온나.
뭡니까?
지도 말고, 임무서 말고.
이게 지도야? 지도였어?
지도지.
아, 그랬어? 오케이. 이건 뭐야?
뭐?
이건 뭐고?
얘 내 친구.
친구야?
응, 토마스.
이 발판이야, 이거?
아, 이거 그거네. 옷 걸어놓는 거, 옷걸이.
뭐? 아, 헉, 맞네. 아, 왜 벗기는데?
어? 내 거셈?
아싸.
아이, 진짜. 아, 나 날카로움 1이야.
너 가려.
너 뭐야?
나는, 헉, 뭐야? 날카로움 1에 내구성 3. 날이 많이 무뎌진 상태입니다. 라고 돼 있는데? 와, 이게 사기템이네. 그지?
아, 나 되게 단단하게 보이지 않아?
이거.
바위처럼 단단하게.
<laughs>
<laughs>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야, 니도 눈 안 보인다고.
환영해요. 아, 난 괜찮다.
우와.
오.
영화 같아.
어머.
난 김연아다. 슈슈슈슈슈.
우리 상황에 좀 더 익숙해지자. 아, 아니, 여기는! 아니, 여기는!
너무 추워요.
엘사를 만나러 가야 되는 기회.
Let it go.
아, 뛰면 안 된다.
오!
상자가 있다, 상자가. 오, 연어, 연어.
뭐가 있죠?
어, 뭐야.
<laughs> 큰일 났어. <laughs> 제비 가랏!
아프다, 아프다! 제비 가라!
제비 가랏!
제비 가라!
가랏! 가랏! Yes, yes.
Yes, yes.
Yes, man. Let's go. 썩은 고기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뭐야. 아직도 소리 나는데 여기 상자 봤어? 아, 좀 전에 봤지?
상자 뭐 있던데?
아니, 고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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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야, 가다가 올라프 만나는 거 아니야? 그랬으면 좋겠다.
Hey! My name is Olaf!
<laughs>
어디까지 가야 돼?
아, 계속? 님 뛰는 거셈?
안 뛰는 것엔.
어쩐지 빠른데?
아, 제비, 제비. 와!
왜, 와, 놀래라, 놀래라. 아이고, 씨.
아우, 야, 잘생겼다. 내 친구 닮았어. 꽃사슴이라고.
응? 저 말이 광고가. 지는, 네.
아! 빠! 뭐야?
네. 야, 이거 토끼 아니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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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아프다, 나 아프다, 나 아프다. 나 아프다.
이득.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뭔데?
어?
가자. 따라와. 절대 쫀 게 아닙니다. 쫄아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다.
네, 빨리 앞장서세요. 님들 뭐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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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쫄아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다.
네, 제비야. 제비 칼 없어?
이제. 칼 없어?
제비 칼이 없어? 자, 왜 맨손으로 싸웠어?
야, 니가 뺏어갔잖아.
아니, 몰랐지.
와, 니 진짜 대박이다.
아니, 아, 미안. 아, 미안.
와, 진짜.
제비 앞장서! 제비야! <laughs> 제비야!
어쩐지 앞장 안 서더라고.
아, 이제 산다, 이제. 어쩐지, 미안, 순아. 왜 거기 왜 뭔데?
와, 저거 뭐야?
왜?
아! 잠시만, 뭔데? 누가 나 때려.
Moving, moving, moving.
님 칼 없으세요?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무빙. 오, 나 니 때릴 뻔했어.
아싸. 경험치. 아, 역시 여행의 길은 험난하다.
오. 빨리 엘사 찾으러 가자.
아, 아니, 이곳은.
뭔데? 뭔데? <laughs>
당신의 주위를 둘러본 후 지도를 펼쳐봅니다. 지도에 표시된 부분은 여기까지인데 앞쪽에 보이는 동굴로 들어가 볼까?
저기 불빛이 있지 말입니다.
여기구나.
Yes, yes.
불빛이다. 여기로 가는 거 맞아, 근데?
맞아. 여자의 촉으로서 맞다고. 이거 어디요? 어디 갔대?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분명히 서버장님이 길을 아는 사람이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라고 했는데 다 몰라. <laughs> 이게 뭐지?
필요 없어?
레일카드 보관함 열쇠가 필요하다. 헉, 열쇠가 필요하대. 레일카트를 첫 레일에 놓고 탑승한 후에 버튼을 눌러보세요. 레일카트를 타려면 열쇠가 필요하다는데?
만약 그냥 올라간다면?
광부의 광산무? 광산 책임자의 일기가 있습니다.
어? 열쇠 여기 있는데?
잠깐만, 광산 책임자의 일기. 3년 전부터 한 번도 쉬지 않고 내린 망할 눈 때문에 농업과 목축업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다. 살 길을 마련하기 위해 시작한 광업이지만 미숙한 탓에 사고는 끊이지 않았고 결국 영주님은 이 저주받은 땅을 버리고 떠나기로 결정을 내리셨다. 잠깐만, 노래 때문에. 일단 짧은 경력이지만 나의 생명을 상징하던 소중한 광산무와 나의 책임을 상징하던 레일카트 열쇠는 이곳에 남기고 간다. 광산무야 이게? 아, 광산무네. <laughs> 님들 뭐?
여기 이거
뭐? 이 클릭?
클릭해봐. 여기 있네.
어? 그러네. 이거 뭐지? 빈손으로 클릭하랬어. 오, 이게 보관함 열쇠야?
Yes, yes.
아, 너 가져.
제비야. 자,
아, 그렇네. 이거 설마 다이아? 이거 다이아야, 이거 다이아?
이거 다이아샘?
다이아샘? 이거 다이아임?
다이아샘?
다이아샘?
이거 다이아샘?
알아야겠어, 샘. 다이아샘?
모르겠어, 샘.
아,
안 깨지셈?
아, 잠만, 이거 노래 거슬려 죽겠네.
무슨 노래?
그냥 계속 노래 반복 재생되는데?
뭐래?
응.
아, 님, 그럴 때가 아니셈?
아니, 기다려보셈. 가셈.
이거 열어보셈.
오케이. 오!
오, yes, yes.
띠띠빵빵 비켜 비켜.
이건 관상용 레일 카드로군. <laughs> 아직 작동하는지 실험해볼 가치는 있겠어.
제비야. 제비 가져왔어? 오, 제비가 말한다.
네가 사는 거라면
이건 <laughs> 관상용 레일 가지고.
나도 끼지.
<laughs> 먼저 1번 타자 꽃사슴
손 들었어.
준비하시고 쏘세요.
우와, 우와. 대박, 대박. 누가 나타나면 어떡해.
2번 타자 제비 제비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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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음은 나와라.
<laughs> 우, 우.
짜잔.
님들, 님들.
어? 어? 어?
거기 조심하셈.
왜?
제비, 조심하셈.
왜? 뭐 왜? 왜?
Let it go.
광고다 광고.
어.
오. 화로다 화로. 오, 이게 이렇게 돼 있네. 신기해. 와, 이거 texture pack 대박이다. 어? 사던 집 양념치킨 아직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요, 저요, 저요.
벗어 먹을 사람?
Hi!
<laughs> 제비처럼 해야지. 제비처럼. <laughs> 벗어 먹을 사람? <laughs>
야, 비켜, 너.
아,
아.
세 개씩 먹어!
Yes, yes. 이게 다이아 아니셈?
몇 개 먹었어? 제비 3개 먹었어? 오케이. 어?
이게 다이아 아니셈?
청금석이고 니마.
어떻게 구분하셈?
멍청이신가.
사랑.
하이!
잠겨있습니다.
열쇠 있습니다.
아, 그걸로 계속 여는 겁니까?
아, 그런 듯 합니다.
죽이네, 얘.
자, 어디?
문이 있습니다. 문, 화장실이군요. 필요 없습니다.
화장실 봐야겠습니다. 아, 화장실이네요. 그만해라.
1번 타자.
1번 타자, 콧 사슴.
<laughs> Hi!
준비하시고 출발합니다. 2번 타자, 제비.
우! 우! 아까보다 더 재밌으셈?
오, 다음은 로다!
잠시만, 나 여기 무서워. 어, 놀래라. 어, 놀래라.
노래가 매우 무섭다. 오, 재밌죠? 아, 또 이 노래다.
음, 음.
아, 지금 보고 이해하는 거야?
마법? 마법?
그렇군. 야, 이거 보고 이해하네. 야, 이거 creeper 같이 생겼는데? 아, 역시. 아, 뭘 좀 알아. 그치? 이건 뭐야?
얘들아, 거기서 뭐하니? 빨리 오렴.
네, 엄마.
어?
책자 보관용 마법 상자. 오. 어두워. 아, 어두워. 누가 상자하는 소리 나. 누가 혼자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혼자요. 아, 너 아니면 누구?
오!
지금은 완전히 눈으로 덮여 분간할 수 없지만 이어진 울타리들은 한때 같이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밖에 이거 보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 침대 잘하는 거야? 없는 거야? 어? 밖에? 어디?
여기. 여기 울타리들 보이죠? 울타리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하이루 영지.
Hi.
하이, 하이루.
Hi. 하이르.
제비님 다른 타비분 멤버분 아니십니다.
그분 아닙니다.
네, 다른 분이십니다.
이거 뭐야? 번데기인 줄.
어?
제비가 뭐 줬는데 번데기인 줄 알았어.
<laughs> 실체는 꽃사슴님이시고요. 쉼표 있잖아요. 여러분 분간할 줄 모르세요?
바보입니까? 국어를 어디서 배웠습니까?
학교에서요.
맞습니다.
당신은 잠시 숨을 돌리며 임무서를 꺼내 재차 확인합니다.
서기관의 기록을 찾기 위해 안쪽 상체를 조사하는 게 먼저겠군.
왜 넌데?
응?
아, 뭐야? 곡물빵.
야, 번데기 같지 않아?
<laughs> 이거 어딜 봐서.
어, 번데기, 대기, 대기, 번데기 1.
<laughs> 이거 어딜 봐. 이거 어딜 봐서.
와, 여기 이쁘다.
번데기. 어디?
여기, <laughs> 이거 자체가.
앞에 있는 거.
응.
제비야, 빨리 와라. 여기 처음부터 한번 가볼까? 여기 왜 불이 이렇게 켜져 있지? 가보고 싶게?
뭐 있다, 뭐 있다. 확실하다, 확실하다.
듀란의 오두막. 듀란.
응?
뭐 있다며. 아,
야, 제비 나와. 아깝다.
김 빠졌다. 가자, 우리 저기로.
우린 승리한다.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Hi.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하이루 성체.
Hi.
당신은 잠시 걸음을 멈추고 주변을 돌려봅니다. 읽어라.
눈이 오면서 동시에 비가 오다니. 역시 이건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야.
악마의 유물에 의한 인위적인 현상일까?
그럴지도 모르지.
진짜네. 눈이랑 비가 같이 와.
어떻게 알아?
여기 지금 비 오고 있잖아.
어디?
여기.
어, 맞네. 여기, 어, 쩌로. 저기 불 켜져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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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도다.
야!
어? 여기가 장체로군!
빠졌다! 빠졌다고!
내가 살려줄게!
빠졌어!
만세가! 해볼게! 만세가!
도와줘!
만세가! 해볼게!
도와줘!
만세가! 해볼게! 만세가! 아니, 가도 뭐, 그거 가는데.
아니, 몰랐지. 당연히.
아, 진짜.
아니, 왜 나만 여기 빠지는데. 아, 슬프다, 진짜. 왜?
어, 제비야. 야, 탭 눌러봐.
탭. 우와, 아니요, 귀엽다.
귀엽지 않아? 귀여워!
헐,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저기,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알았어, 나올게.
어?
아, 됐다.
만세가, 해볼게. 어디를 둘러봐야 합니까? 왜 따라오는데?
먼저 갔잖아!
역시 내가 대장이었던 거지.
<coughs> 여기,
저기에 지도 있어, 지도.
아,
붙여져 있던데? 여기?
지도 없는데. 어? 뭔 말이지?
여기.
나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여기가 어딘데?
아, 가시네. 어디 갔나 또.
여기.
제비야, 그 누나 찾아와. 여기 있네, 있네.
자꾸 어디로 빠질까봐 겁난다.
여기.
아, 아니?